자, 오늘은 대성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이 발매가 됐습니다. 타이틀곡 제목은 Universe고 아마 많은 빅뱅의 팬분들이 대성의 이제 솔로 음반을 기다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좋습니다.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Let's go! 밴드 사운드네요. 기본적으로 미디움 템포의
틈 사이로 비친 저 어둠 너머의 빛이 텅 빈 내 맘을 두드리고 말을 걸어와 발을 옮겨보라고. What am I missing? 답조차 모르던
감성적인 분위기고
숨이 가쁘도록 찾아 헤매던 그게 이 순간일지 모르지. So walking, walking 저 빛을 따라서 또다시 다시 I'm running 어둠 너머 find my own 너로 가득 채워진 universe 이 밤 건너 hear your voice 펼쳐지는 my new world.
프리 예.
Million stories 다시 쓰여질 daydreams 새로 채워진 하루 너로 가득해.
시원시원해요. 엄청 에너제틱한데?
Turn to my favorite song. 또 어두운 밤이 올 때 너를 바라보면 돼.
오, 노트가 높아.
여기 멈춰서
약간, 대성스러워.
So walking, walking 저 빛을 따라서 또다시 다시 I'm running 어둠
예. 오.
너머 find my own 너로 가득 채워진 universe 이 밤 건너 hear your voice 펼쳐지는 my new world 같은 곳을 본 지금 네 곁에 나 last forever 더 크게 외쳐 너를 부를게.
오. 고음 한번 쫙 나올 것 같은 빌드업이에요.
이 떨림 멈추지 않게
시원하게
이대로 너와
한번 죽어주고.
나의 손을 잡아줘.
엄청 감성적인 느낌이다. 전조?
어둠 너머 by my own 너로 가득 채워진 universe.
오!
밤 건너 hear your voice 펼쳐지는 my new
오! 오! 긍정적인 에너지가 진짜 꽉 차 있어. 오. 야, 이거 심상치 않아요. 이 노래 자체가 대성에게 아주 focusing이 되어 있어요. 이보다 더 적절한 노래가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알맞는 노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들었던 노래들 중에 가장 시원시원해요, 진짜. 그리고 좀 아이러니하게 요즘에 잘 들을 수 없는 목소리야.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의 향수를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노래는 탑백 냄새가 솔솔 나요. 노래가 지금 나온 지 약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됐지만서도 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싫어할 수가 없는 목소리, 싫어할 수가 없는 장르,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귀가 편안하면서도 다이내믹이 두드러지면서 시원하게 고음도 찔러주는 그런 노래. 뭔 말인지 알지?